<laughs> 오늘은 일단은 점심 먹고 항상 공원에 나오는데 비가 많이 와서 이제 공원에 이제 물이 찼네요. 어, 오늘은 어, 컨설팅에 대해서 얘기해 보고 싶어요. 어, 사실 지금 온라인에 요즘에 컨설팅 교육이 많은 것 같아요. 뭐 비즈니스를 알려준다는 형태랑 그다음에 마케팅을 알려주는 거, 어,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교육 사업이 많이 인기였죠. 어, 특히 개발자 양성 교육도 많이 인기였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교육에 지금 다들 돈을 쓴다는 거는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그게 다 뭐 사기에 가깝다라는 형태의 말씀을 하시는 분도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봐도 요즘 뭐 에이아이로 뭘 조금 하면 된다는 식의 사기 교육이 정말 많은 것 같거든요. 좀 흔들려도 될 것 같은데? 흔들리지 않아서.
상관없을까요?
<laughs> 네, 아무 때나 찍는 거고. 어, 그래서 온라인에 보면은 요즘 제, 제가 봐도 좀 너무 심할 정도로 어, 그냥 에이아이를 조금 뭘 하면은 어, 마치 돈을 벌 수 있는 것처럼 해서 너무 많이 사기를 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제가 그 세부 내용을 본 건 아니지만 이게 딱 봐도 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전에 그 폰지 사기 같은 거죠. 폰지 사기도 딱 봐도 이성적으로 조금만 생각하면 가능하지 않는 건데 사람들의 어떤 어, 심리와 불안을 이용해서 교육 쪽으로, 컨설팅 쪽으로 또 여러 가지 비즈니스에 도움을 준다는 형태로 어, 온라인 사기가 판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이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면은 왜 컨설팅을 받으려고 할까요? 음, 일단은 어떻게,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모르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사실 어, 개발도 그렇지만은 인생을 살아가는 것도 설계가 중요합니다. 설계가 중요하다는 거는 어, 정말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그게 실제로 사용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예를 집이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사람이 살 수가 있어야겠죠. 어, 쓰레기도 분리수거 할 수 있어야 될 거고, 뭐 오물도 처리가 돼야 될 거고, 뭐 씻는 것도 돼야 될 거고, 뭐 관리비도 내야 될 거고, 뭐 공원도 있어야 될 거고, 운동도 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뭐 자동차가 더 편리하게 들어올 수 있게 도로도 있어야 될 거고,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설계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설계를 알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경험이 많아야 되는 거고, 그래서 경험자의 도움을 많이 받는 거겠죠. 근데 요즘에 온라인에 어떤 인기가 한번 불렀었냐면은 초보가 초보를 가르친다가 인기를 끌었어요. 그냥 그런 것들이 인기여가지고 다들 이제 어 뭐 월 천만 원 뭐 온라인으로 벌기 이러 보면은 다 자기가 초보인데 조금 알아서 사람들을 유치해서 가르치는 거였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런 데서 받은 교육들이 의미도 없었을 거고, 그리고 정말 이 시대를 읽었다 하더라도 그것을 해내는 건 어려운 일이에요. 무언가를 해낸다는 건 임계점을 뚫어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진입을 해보면 해야 될 일이 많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또 새로운 형태의 비즈니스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제 또 에이아이가 등장하고 어쨌든 저희는 에이아이 시대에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가 이 제가 계속 얘기하는 잡담의 주제니까 어, 결국 지금 제 주변을 봐도 그렇고 해외를 봐도 그렇고 그다음에 최근에 케이비에스 다큐 인기였던 어, 인재전쟁인가? 아무튼 공대전쟁. 어, 이제 결국은 기술자가 소수의 기술자만 살아남는 시대일 거예요. 그래서 요즘 취업난을 봐도 그렇고 너무 높은 수준의 어떤 결과를 원합니다. 어, 신입인데 중고 신입 이런 걸 원한다는 말이 있죠. 실제로 저도 사람을 뽑으면 잘 뽑으려고 하지 않아요. 경험, 저는 오히려 경력자를 뽑지 않습니다. 오히려 태도가 바른 사람을 어, 뽑아서 인턴 때부터 음, 공학적인 지식을 양육하는 형태로 제가 계속 살아왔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다 같이 잘 지내고 있고, 결국은 어, 무엇을 익혀야 되는지, 무엇을 알아야 되는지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어, 컴퓨터 공학을 잘 알아야 됩니다. 에이아이가 다 해주겠지만 에이아이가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게 컨텍스트, 맥락, 시점 문제, 이종 통신, 그 다음에 메모리 프리징 이런 것들을 어, 에이아이가 해주지 못해요. 왜냐면은 그 질문하는 사람이 그 정도 수준이 안 되기 때문이죠. 어, 새로운 형태의 교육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에이아이를 지배할 수 있고 제품을 만들 수 있고, 어, 예전에는 사실상 너무 높은 수준의 교육이 필요한 것과 경험이 최소 이삼십 년의 경험이 쌓여 있어야 될 만한 것들이 이제 에이아이가 등장함으로써 인풋을 엄청나게 늘릴 수가 있어요. 학습을 빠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웃풋을 어떤 형태로 뽑아낼 것인가, 이런 형태의 양질의 교육이 필요하다. 어, 그리고 그런 사람들만이 기업에 남게 될 겁니다. 그리고 어, 모든 기업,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발표한 내용이긴 한데 이제 앞으로 삼 년에서 오 년 안에 모든 기업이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사용할 거라는 거예요. 인력은 다 대체될 거고, 또 우리 로월드소프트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아마 제 생각으로는 저희가 발견만 안 돼서 그렇지 국내에 거의 유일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게 임계점이 꽤 높고 그냥 어설프게 개발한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원리를 많이 알고 있어야 되고. 근데 그럼에도 저희도 도전이에요. 거기까지 갈기에는 어, 투자도 받아야 되고 어, 그 사이사이 매출도 계속 만들어야 하니까. 어, 그래서 저희도 어, 팔월부터 커머스를 시작하는데 그때 어, 컨설팅하고 개발 교육을 할 겁니다. 일반적인 교육은 아니고 어, 고차원적인 설계를 하고 저차원적인 일은 에이아이에게 시키는 이런 형태를 할 겁니다. 또 하나 더는 이제 미국이나 글로벌 기업에 취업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정말 어, 양질의 교육을 할 수 있는 어떤 커리큘럼도 좀 짤까 싶고요. 어, 그리고 이제 사업을 하는데 저희처럼 이제 같이 시작하는 사업자들을 모아서 서로 또 연합을 해서 서로 어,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는 그런 형태의 연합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냥 만들 수는 없죠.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이 경쟁이 너무 치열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지분의 십 퍼센트를 무료로 방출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희가 만-, 저희가 만든 커머스나 제가 만든 교육 시-, 시스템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내, 저희 쪽에 매출을 내준 만큼 드릴 거예요. 오억 원, 오억 정도, 십 퍼센트, 오억 정도를 이제 예를 들면 제 교육이 십만 원이에요. 십만 원 교육을 받으면 십만 원치의 교육 그 지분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딱 십 퍼센트만 지분이 소진되고 나면 어 이제 그거는 이제 종결하고 어 이제 나중에 시리즈 A, B 제가 일본하고 어 미국하고 글로벌로 진출하기 위해서 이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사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럴 때는 이제 해외 어 유명 그 투자자의 투자를 받을 생각입니다. 그리고 최대한 빨리 상장을 해서 지금 저희에게 기여해 주시는 거를 환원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저희 사이트에서 구매하면은 이제 관리자로 들어오게 되면은 어 이제 저희 주주로서 이제 진행 상황과 그다음에 가지고 계신 지분을 시각적으로 볼 수 있게끔 저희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거 이 장부는 저희가 이중 삼중 보안으로 잘 암호화시켜서 개발을 할 거고요. 어, 저희도 살기 위해서 이런 방식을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기술은 있지만 아직 어, 새로운 회사이기도 하고 저희가 편의점만 가도 새로운 음식은 원 플러스 원으로 제공을 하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저희 매출에 기여해 주시는 만큼 어, 지분을 공유해 주시고 그렇게 되면 저희가 이제 어, 요즘 스타트업은 다 투자자 속이기 게임인데 저희는 이미 제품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판매할 때 시드 머니를 어, 나누는 거라서 서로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튼 어, 컨설팅하고 교육 쪽이 요즘에 다 인기가 있는 것들이 다, 다 각자 각자 잘 살아가기 위함인 것 같아요. 다 막막하기 때문에 이런 데 비용을 지출하는 것일 거고, 그리고 남들보다 강도 높게 살기 때문에 거기에 어려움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해 보면은 어, 풍경 다양하게 좀 찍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런 거 생각해 보면은 저희 이제 팔월부터 이제 교육도 시작할 거고 컨설팅도 시작할 거고 이제 어려움에 처한 스타트업도 이제 저희 문제 해결 소방수로서 제가 또, 또 사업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또 내부에 좋은 직원들이 있어가지고 직원들은 계속 좋은 솔루션을 만들어가고 어, 저는 이제 대표니까 몸빵을 해야죠. 세일즈도 하고 영업도 하고 어, 기획도 하고 그 다음에 저 혼자 또 외주도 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저희가 다 이때까지 잘 먹고 잘 살고 있었는데 앞으로도 어, 운영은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다 어느 정도 자기 능력으로 먹고 살고 있기 때문에 투자에 의존하지도 않고, 그럼에도 이제는 좀 가속을 해야 될 때니까 정말 양질의 교육을 만들겠습니다. 그 양질의 교육이라는 거는 결국 그 개개인이 원하는 목표치에 도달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겠다. 근데 그렇다, 이 세상은 경쟁사, 초경쟁 사회니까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지분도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회사가 잘 되면 지금 오늘 날짜에 그, 어, 환율이 적용된 금액을 투자했을 때 십 년 뒤에 그에 맞는 보상을 얻어가는 거죠. 음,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이 저희 회사와 연계가 됐으면 좋겠어요. 투자자들만 잘 사는 게 아니고 지금 돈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스타트업에 투자를 해서 살아남은 그 기업만 잘 사는 게 아니라 우리 로월소프트에서 만든 커머스에서 소고기를 사드시고 과일을 사드시고 저의 컨설팅과 양질의 교육을 받으시고 그 모든 것들이 어, 미래 가치까지 가져갈 수 있기를 어, 일단은 저희가 비즈니스 모델로 만들어 갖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일단 팔월에 운영할 건데 그때 좀 기대해 주시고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